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사도 바울의 말처럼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써야 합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항상 주의를 기울여요. 또 기다리는 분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 속에서 그분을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거나 그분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어떤 것도 낯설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주의를 기울이는 태도를 가지려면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는 온 세상에 계시는 하나님을 찾고자 합니다. 이 일은 다른 일과는 분명히 달라요. 그러나 우리가 서로 다른 일을 같은 자세로 대한다면 모든 건 똑같아질 겁니다. 왜 그럴까요? 모든 행위는 똑같이 거룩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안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는 세속에서도 영적 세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보게 될 겁니다. 이 말은 세속적인 행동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무슨 일이든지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보라는 겁니다. 쉽지 않죠. 근데 그렇게 보라는 이유는 하나님은 주권자시며 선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영적 생활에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붙잡는 법을 배우는 것이고, 또 하나는 세상을 완전히 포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일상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붙잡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일종의 훈련입니다. 그 과정 없이는 현존은 추상적인 언어로 끝나요. 그러니까 반복되는 훈련의 결과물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못하는 겁니다. 또 세상을 포기하는 것은 어렵기도 하지만 바람직하지 않아요. 우리는 어떤 일이나 어떤 환경에서나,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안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배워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것도 이것을 방해하지 못해요. 여러분이 작정했다면 타인과 관계를 맺고 일하기 시작할 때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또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일치시켜 그 어떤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낼 수가 없게 하세요. 항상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중 언제 하루의 임재를 느꼈습니까?
모두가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 부재의 순간과 하나님 현존의 순간을 상상 속에서 한번 그려보세요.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기도해 보세요. 주님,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매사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해주세요. 제가 하는 모든 행위가 주님으로 채워져 있음을 보게 하시고 또 주님께 낯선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도와주세요.